겉으로는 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탐욕이 가득한 사람들은 특정한 행동 패턴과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표적인 5가지 특징입니다. 1. 선의로 포장된 조종. 겉으로는 도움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을 조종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이 죄책감을 느끼도록 유도하며 자신의 요구를 쉽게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2. 칭찬과 공감을 전략적으로 사용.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 칭찬과 공감을 남발하지만 이는 진심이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에만 다정한 태도를 보이며 평소에는 무관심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3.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간질. 겉으로는 화목한 분위기를 유지하려 하지만 뒤에서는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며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행동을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갈등을 조장하면서도 자신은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4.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태도. 상대방의 약점이나 비밀을 알아내어 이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 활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신뢰를 보이며 공유한 정보를 나중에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5. 무언가를 해줄 때 반드시 대가를 기대. 겉으로는 아무 조건 없이 도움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반드시 대가를 기대하며 행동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자신의 도움을 빌미로 상대방에게 요구를 하거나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겉모습과 내면이 다를 수 있으니 신중하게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